두 번 꽃을 피우는 식물은 무엇인가? 조선시대 과거시험에 출제된 문제입니다. 새하얀 꽃으로 한 번, 실을 감싸는 솜털꽃으로 또 한 번, 두 번 꽃을 피우는 목화입니다. 목화꽃은 세 번 변신합니다. 처음에는 순백의 흰색, 그 다음에는 연분홍, 마지막엔 짙은 자주로 변하죠. 수분이 일어나면서 꽃잎 안에 안토시아닌 색소가 생성되어 색이 진해지는 거라는데요. 우리가 아는 목화의 역사는 고려말 문익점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흔히 붓두껍에 숨겨 들어왔다고 알려졌지만 이는 후대에 의해 부풀려진 것일 뿐 밀반입이 아니라 씨앗 열 개를 주머니에 넣어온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그 후 그의 손자 물레가 목화실을 잣는 방적기를 만들어 그 이름이 물레가 됐으며, 또 다른 손자 문영이 목화를 짜는 베틀을 개량해 솜으로 짠 천을 무명이라 불렀다고 합니다. 한 송이 꽃에서 시작된 실이 한나라의 옷이 되었습니다. 백의민족, 그 시작엔 목화가 있었습니다.